와, 이게 집에서 가능하다고? 오븐 없이 만드는 화덕 스타일 감자치즈빵. 먼저 밀가루를 체에 내려줘. 우유, 녹인 버터, 소금을 넣고 반죽이 매끈해질 때까지 치대. 매끈매끈해졌다면 랩을 씌워 냉장고에서 약 한 시간 정도 숙성시켜줘. 볼에 감자와 물을 살짝 넣고 랩을 씌운 뒤 전자레인지에 오 분 포슬포슬 익으면 으깨준 후 마요네즈를 쭉 마구마구 비벼줄게. 한국인이 사랑하는 마늘 갈릭. 남은 시간을 이용해 같이 곁들여 먹을 소스를 만들 거야. 열심히 다져주고 꿀, 레몬즙 살짝 넣고 믹스 믹스. 이제 반죽도 다 됐으면 밀대로 열심히 밀어줘. 모짜렐라 치즈 듬뿍 깔아주고 으깬 감자, 체다 치즈를 올려줘. 안쪽으로 모아 꾹꾹 눌러. 속을 꽉 채운 반죽은 밀대로 한 번 더 평평하게 만들어 중약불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돼. 마지막으로 녹인 버터를 빵 위에 골고루 발라. 치즈가 잘 녹을 수 있게 약불로 구워주면 끝! 비주얼부터 소리까지 넌 진짜 완벽해.